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남편에게는 3살 연상의 사촌 누나가 있습니다. 사촌 누나의 부모님은 어린 시절 교통사고로 인해 일찍 돌아가시면서 시부모님이 딸처럼 보살펴 주셨고 자연스럽게 어린 시절부터 친남매처럼 함께 살았다고 했습니다. 처음 가정사 이야기를 들었을 때 형님이 안쓰러웠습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도 처음에나 해당되는 말이지 결혼하게 되면서 싹 사라졌죠. 형님은 저에게 친누나처럼 시누이 노릇을 해댔습니다. 남편과 결혼하려고 인사드리던 날 처음 보는 자리에서 자신은 시누이나 다름없으니 혼수로 명품 가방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사촌 누나한테까지 이렇게 해줘야 하나 싶었죠. 진짜 가족처럼 지낸 사이라 했기에 남편과 상의한 뒤 선물을 하기로 했지만 저희 경제 수준으로는 형님이 말한 가방은 해드리기 힘들어서 아랫단계의 브랜드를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선물을 받은 형님은 그때 내가 말한 게 아니네? 어떻게 해줘도 이런 걸 해줘? 보는 눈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라면서 면박을 주었습니다. 결혼 후에는 제가 간식거리라도 사가면 시댁 오는데 어떻게 이런 걸 사와? 이럴 거면 애초에 사오지 마. 돈만 아깝잖아. 누구 먹으라고 사오는 거야? 센스가 너무 없어. 혼수로 해온 가방 고른 것부터 수준 떨어진다고 생각하긴 했는데 심각하다 라며 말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욱해서 저도 한마디 하고 싶었지만 그래도 시댁 식구라 생각해서 나름 꾹 참았습니다. 하지만 형님은 무슨 일만 있으면 어머님과 저희 사이를 불편하게 만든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 번은 제가 맛있게 먹었던 밀키트가 있어서 어머님 집으로 시켜드렸는데 사촌 형님은 그 음식을 보고 시어머니한테 손수 음식을 못해줄 망정 이런 걸 보내니 이거 1+1 아니야? 하면서 얄밉게 말하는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결혼 1년 만에 저희는 아기를 가졌고 형님도 같은 시기에 임신을 하게 되면서 임신 동기가 되었습니다. 같이 임신한 것에 대해 별로 관심은 없었으나 형님은 내가 자네보다 키도 크고 날씬하잖아. 우리 애기도 그럴 것 같아. 요즘 애들은 키도 크다는데 자네 닮아서 키 작으면 어떡해. 땅꼬마라고 놀림 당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제 아이는 키가 작을 거라고 악담을 하는 겁니다. 아이가 건강하면 최고지. 외모적으로 벌써부터 후려치는 형님의 모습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한 달 차이를 두고 둘 다 딸을 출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쌍꺼풀이 있어서 우리 아이도 그 유전자를 받았는지 예쁘게 쌍꺼풀이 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나서 형님은 요즘은 쌍꺼풀 없는 무쌍꺼풀이 대세야. 쌍꺼풀 있으면 느끼하고 촌스러워. 우리 애기 봐 얼마나 동양미 있게 생겼어. 라고 말해서 어이가 없었습니다. 갓 태어난 아이를 보고 외모 평가를 하니 기분이 좋지 않았죠. 제 표정을 본 남편은 집에 와서 누나 괜히 우리 애가 예쁘니까 부러워서 저러는 거야. 누나는 원래 어릴 때부터 질투도 심했어. 그러니깐 신경 쓰지 마. 괜히 저러는 거니깐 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이들이 점차 성장할 때도 자신의 아이가 우리 아이보다 월등하다는 식으로 항상 이야기했습니다. 어릴 때 발달 수준은 다를 수 있는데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많이 늦는 것 같다며 병원을 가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부분들을 꼭 집어 말해서 부모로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니었습니다. 제 속을 뒤집는 말을 할 때마다 남편 말대로 질투심 때문에 저러는구나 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아이들이 고3이 되던 해였습니다. 아주버님의 회사가 이전하면서 형님네도 이사를 했고 저희와 같은 아파트에 살게 되었습니다. 고3이면 아이들이 예민하기도 하고 진학 문제로 인해 전학이 쉽지 않기에 괜찮냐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형님은 우리 애 머리가 좋아서 지금도 상위권이잖아. 학교에서도 생활을 어찌나 잘하는지 몰라. 쟤는 지 앞길 알아서 착착착 잘해. 우리 애 걱정은 넣어두고 자기의 걱정이나 해. 자기 애는 인서울은 갈 수 있겠어. 라면서 또 제 속을 박박 긁었습니다. 그러나 딸에게 들은 사촌 형님의 딸은 제가 아는 내용과는 전혀 다른 아이였습니다. 공부는 상위권이긴 하지만 중학교 때부터 쭉 노는 애들을 일컫는 일진 출신으로 전학 온 학교에서도 일진 친구들과 어울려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학생들 사이에서 평판이 좋지 못하다고 했습니다. 아이가 공부 잘한다고 기세등등한 형님에게 딱히 아이의 사생활까지 이야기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일진 이야기는 형님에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우리 딸은 명문대에 수시 합격했고 형님의 딸은 뒤늦게 학교 폭력 사태가 터지면서 경찰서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사건은 생각보다 심각해 학교에서는 정학을 당했고 대학은 꿈도 못 꾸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더 문제가 된 건 형님 딸이 학교 폭력의 주동자로 이슈가 되면서 인터넷에 온갖 신상이 털리게 되어 동네 주민들도 다 알게 되었죠. 털린 신상 때문에 동네 슈퍼만 가도 수군대는 사람들 때문에 또 이사를 가야 할 판이 되었습니다. 형님은 이 상태가 유지되면 어딜 가도 학폭 꼬리표를 떼어낼 수 없을 것 같다며 한국에서는 도저히 못 산다고 했습니다. 문제가 이렇게 심각한데도 형님은 자신의 딸의 잘못에 대해서는 반성할 기미가 없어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얼굴 팔려서 한국에서는 못 살겠다면서 아이를 유학 보낼 거라며 남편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했기 때문이죠. 빌려달라는 돈은 한두 푼이 아닌 2억이었습니다. 형님의 남편은 이 사태를 보고 죗값 받으라고 했지만 못난 형님은 정신 못 차리고 알아서 한다며 신경 끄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지원이 끊겨 남편한테 부탁을 했던 거죠. 남편은 형님에게 저와 상의하고 말하겠다고 했지만 저는 그동안 형님이 제게 했던 행동들이 있어 빌려주고 싶은 마음은 일절 없었습니다. 잘못을 저질렀으면 죗값을 받고 살아야지 도망부터 가려는 태도가 한심해 보였죠. 남편은 그동안 형님이 우리 딸을 은근 무시하고 얄밉게 한 것도 있고 누나에게 2억을 빌려주면 갚을 능력도 없을 것 같다면서 절대 빌려주지 말자고 이야기했습니다.
결론은 남편과 저희 의견은 동일했습니다. 형님에게 빌려줄 돈이 없다고 딱 잘라 말했더니 형님은 자기 힘들어 죽겠는데 도와주지도 않냐면서 실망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사건이 마무리되는 줄 알았지만 가족이 함께 모인 자리에서 형님은 시부모님께 딸 유학을 위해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시아버님은 딸이 학교 폭력에 대해 진심으로 반성을 하고 있냐고 먼저 물으셨고 형님은 애들끼리 싸우면서 크고 하는 거지. 그리고 얘 말 들어보니깐 걔가 맞을 짓을 했더라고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옆에서 듣고 계시던 어머님은 자신의 잘못에 반성도 안 하는 애를 유학 보내서 뭐하니, 인성이 먼저 돼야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형님은 기분이 나빴는지 제 딸한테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하지 말고 돈이나 빌려주세요 소리치는 겁니다. 형님의 행동에 남편 역시 화가 났는지 누나가 애를 감싸고 도니깐 애가 잘못한 것에 반성이 없는 거야. 잘못했으면 벌 받고 혼나야지. 형님을 보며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형님은 갑자기 남편의 뺨을 때렸고 놀란 어머님은 얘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 어디서 손찌검을 해? 내가 너 그렇게 가르쳤니? 하며 형님께 말했습니다. 형님은 저는 두 분을 친부모라고 생각하고 대했는데 이렇게 저한테 배신을 때려요? 제가 친딸이었어도 우리 애한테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리고 누나가 동생이 말대꾸하면 한 대 때릴 수도 있지. 소리치며 옆에 있던 도자기를 바닥에 내동댕이 쳤습니다. 그 모습을 본 아버님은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소리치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아버님은 잘못했으면 벌 받는 게 당연한 건데 그게 무슨 말대꾸야? 오히려 지금 네가 한 행동이면 10대는 맞고도 남았겠다. 애가 학폭한 게 너 닮아서 보고 배웠나 보다. 어디서 애미가 돼가지고 애새끼 교육을 제대로 못 시켜서 집안 망신이나 시키고 다녀. 꼴도 보기 싫으니깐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언성을 높이셨습니다. 형님은 더럽고 치사해서 다시는 이 집에 안 와요. 하며 문을 쾅 닫고 나가버렸습니다. 저는 형님이 던지고 간 도자기를 치우고 어머님과 아버님이 주무시는 걸 보고서야 뒤늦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6개월의 시간이 지났지만 형님은 연락 두절이 되었습니다. 딸에게 건너들으니 형님 딸은 학교폭력 피해자 부모가 합의를 해주지 않아 소년원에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본인이 잘못을 했으면 스스로 용서를 구하고 부모 역시 자신의 아이를 감싸지만 말고 잘못을 뉘우치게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형님이 아이를 감싸려고만 했던 게 화근이 된 것 아닐까요? 요즘 같은 시대에 학교 폭력의 심각성을 알고 있지만 이런 일이 저희 가족에게도 있었다고 생각하니 너무 창피하고 부끄럽습니다. 한편으로 형님이 지금까지 저에게 못되게 군 행동들을 곱씹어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자랑질하더니 자식 농사를 개판으로 망쳐서 꼴 좋다는 생각이 들었죠. 형님을 보면 부모는 자식의 거울이다라는 말이 저절로 떠오릅니다. 부모가 저 모양이니 딸 자식도 저렇게 컸나 봐요. 저도 한 아이의 엄마로서 아이에게 부끄러운 엄마가 되지 않도록 잘 살아야겠다 마음먹고 아이가 잘못된 길로 간다면 따끔하게 혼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사촌 형님네는 이혼을 했고 시간이 흘러 우연히 시어머니에게 형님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형님은 지방에 있는 시장에서 일을 하고 있고 한 달 한 달을 간신히 먹고 사는 듯 했습니다. 아직도 정신 못 차린 듯 어머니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구걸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어머니는 서울로 올라와 무릎 꿇고 빌지 않으면 한 푼도 못 준다고 했다 합니다. 그러자 소리치며 전화를 끊고 연락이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